아, 맞다. 축의금, 축의금. 수수료가 얼마야?
또 수수료 내가면서 돈 뽑네.
은행은 급할 땐 보이지 않죠?
네, 아, 10만 원이요. 네.
축의금 대신 내달라는 사람도 꼭 있죠.
98,700원을 낼 수도 없고 10만 1,300원 달라고 할 수도 없고.
그렇다면
슬그머니. IBK 기업은행 월급 통장은
수수료 무제한 면제.
그래, 0.1% 금리가 어디야.
와, 눈에서 레이저가 나와요.
대출금리, 예금금리는 눈 빠지도록 따지면서 월급 통장 금리는 왜 안 본대?
3%면 커피가 몇 잔인데. 그렇다면
슬그머니. IBK 기업은행 월급 통장은
연 3% 금리에 매월 이자 지급까지.
잠자는 월급 통장을 깨우면 슬그머니 중소기업 직장인을 위한
돈이 쌓인다. IBK 기업은행 월급통 장장장장.
장장장.